그 우리 이건요, 치수에 관한 좀 상식 좀 얘기 좀 해볼게요. <laughs> 여러분 구십 년대 여러분 우리가 물속을 서울에서 헤집던 기억 나십니까? <laughs> 본인들이 그렇게 안 하셨더라도, 어?
서울 개봉동입니다. 거리며 주택이며 또 한 번 물바다가 됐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는 그림은 방송사 그림이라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개봉동이 물바다가 돼서 이거 그러면 이 스틸컷으로만 보여드릴게요. 스틸컷으로만 이게 전체 화면이 되나? 전체 화면이 안 되는구나. <laughs> 그래서 막 이런
아예 헤엄을 치거나 넘어질까봐 서로 의지하고 조심스럽게 걸어갑니다.
네, 보셨죠 여러분? 얘기 들으셨죠? <laughs> 그러니까 아예 조심스럽게 넘어간다. 뭐 그러니까 안 봐도 여러분 좀 연식이 되신 분들은 이게 어떤 풍경인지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게 이제 이게 구십 년대에 이렇게 난리가 났었던 풍경들을 극복하는 과정에 여러분, 이거는 뭐 좌우를 떠나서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지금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 이 홍수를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었고, 그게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를 줬더라고요. 이게 제, 제가 이제 되게 인상 깊었던 건, 여러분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하고도 되게 관련이 깊습니다. 이게 이 치수 문제가. 치수는 정치의 시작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옛날에 그 여러분 중국의 그 중국의 건국 신화에도 나옵니다. 중국의 건국 신화, 그러니까는 뭐, 음? 이제 뭐 우왕, 탕왕 뭐 이런 식, 식, 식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의 그 건국 신화에서 이제 고누, 고누치수 신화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천 년 전에, 기원전 이천 년 전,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거의 사천 년 전 전이죠. 사천오백 년 전 그쯤에 대범람이 수차례 발생했고, 그 대범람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 중국의 하나라가 생겼다, 이런 신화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좀 약간 인문학적 얘기 좀 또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치수는 여러분 제방인데, 그, 그 중국의 고누치수 신화나 이런 거 보면 이 제방을 무조건 다 막는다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방을 막고 이쪽으로 그 사람 사는 마을에는 이게 물이 넘치지 못하게 하고, 물이 어딘가 이렇게 우리 지금으로 하면 저류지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당시에는 이제 습지, 자연 습지가 생기도록 이렇게 큰 공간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사람 맞는, 그러니까 무조건 물을 막는다가 아니라 여기는 막고 저기로 가라. 물, 물이, 물, 너 일로 우리 마을로 오지 말고 저 옆으로 가면 습지도 있고 저기, 응? 청둥오리 살고 막 이런 데 있, 저기 있어. 저기 나, 악어 살고, 아, 이게 동양인 악어가 아닌가요? 아무튼 저쪽 습지, 저쪽 있기는 저쪽으로 물, 물 저쪽으로 빠져. 이쪽으로만 넘어오지 마. <laughs> 이런 식으로 제방을 쌓고 저류지를 관리하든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이게 치수의 근본이죠. 그런데 옛날에는 사람이 안 사는 빈 땅이 많, 많으니 일단 직선으로 물이 흐르는 흐름만 막는 제방만 쌓으면 되는 게 이제 농경사회. 그리고 이제 물 필요하면 저수지 만들고 뭐 이런 자연과 자연과 인간이 함께 한다라기 말 좋게 말하면 그렇게 하고 할 수 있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제방 쌓는 거, 그것밖에 할 수 없었던 그런 농경시대에 대비해서 지금 이제 이십 세기 도시가 되면서 여러분 문제가 정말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십 세기 도시가 발전을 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 아스팔트를 깔죠. 아스팔트를 까니까 물이 지하수로, 지하수가 고갈돼요. 물이 흡수가 안 돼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수로 만들고 뭐하고 이제 다 이렇게 빼버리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도시를 만들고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서울 같은 경우도 여러분, 서울 같은 경우도 중간에 나대지도 있었고, 뭐 물도 빠진 데 있었고, 도조, 도로 포장이 백 퍼센트도 아니었고, 뭐 이랬는데, 그러다가 이제 이제 물이 빠지면 저수지만, 저수지역만 이렇게 갇히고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서울에 백 퍼센트 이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도로 포장률을 기록하게 되죠. 그러면서 여러분 이제 진짜 뭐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계속 이제 물이 호수가 도시 침수 사태가 벌어지는 게 구십 년대입니다. 여러분 구십 년대 보면서 우리가 뭔가 도시를 잘못 만들었나 봐 <laughs> 이런, 이런 깨달음을 구십 년도에 가지게 되죠. 그래서 구십육 년에 경기 북부에 대홍수 한번 나고 구십팔 년, 구십구 년에 대홍수가 발생을 하고 도시 기능이 마비되는 사태를 하자 이게 뭐가 문제였는지 하면서 이제 대, 그, 음? 대, 그 하천 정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노무현 정부, 그러니까 김대중 정부 중반 이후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제 하천, 음? 치수계획에 대한 하천유역 종합 치수계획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거의 결정판이 여러분 뭐죠? 사대강 사업이죠. 이, 이 연장선의 사대강 사업인데 이제 이 사대강 사업과 관련돼서 예, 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기, 그 전에는 이게 제방만 싼 거예요. 제방만 싼 거였는데 저류지라는 걸 만들어야 된다. 저류지라는 걸 만들어야 된다 해서 이게 지금 최근에 이제 정치 이슈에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순천인데요. 여기 순천시. 순천시에서 이렇게 저류지를 이렇게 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물이, 물이 이제 이게 물이 하천에서 넘어오는 것도 있고 도시에서 유입되는 것도 있어서 이렇게 저류지를 이렇게 만들었다가 물이 넘칠 때는 물을 가다 놨다, 여기다 가둬놓는 이런 역할을 했다가 이제 물 이렇게 수위가 하천이 물 수위가 낮아지면 하천으로 물을 빼주고, 그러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주차장 만들고 생활수 만들고 이제 고수부지 비슷한 거죠. 어, 한국 최고의 야시장을 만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저수지, 저, 저류지 이렇게 그거를 크게 이렇게 만든다. 공원은 시민들을 위한 그 공원이자 홍수수 방지 시설을 이렇게 어, 여기 아파트들 보이시죠, 여러분? 어마어마한 규모로 만들겠다는 게 이제 순천에서 나오는 계획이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저기 저런 걸 보고 이제 천변 저류지 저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여러분 이제 지하수를 지하수를 또 만들어야 되지 않냐? 지하, 지하수가 지금 아스팔트 때문에 다 말라 비틀어졌는데 지하수를 흐르게 이렇게 해야 되지 않냐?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어, 이걸 또 지하수로 주 지하수가 흐르도록 이렇게 이렇게 그것도 이제 옛날엔 차, 천연적으로 흐르는 게 아니라 지하, 지하 수로를 또 만드는 거예요. 이제 자갈 깔고 뭐 수생식물 심고 뭐 이러면서, 그리고 여러분 이런 지하수로를 또 지하가 이렇게 흐르도록 하면서 거기에 여러분 당연히 뭐가 생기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공원, 공원 생기는 거예요. 공원 생기고 쭉 길다란 이렇게 초지가 생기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뚝 같은 거 있잖아요. 뚝 쌓고, 뚝만 쌓는 게 아니라 제방, 제방을 여러분 옛날에는 이렇게 옹벽 쌓듯이 제방을 쌓잖아요. 그거를 바꿔서 제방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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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하는 거예요. 제방을 이렇게 언덕으로 만드는 겁니다. 제방을. 제방을 언덕으로 만들어서 그 언덕 위에다가 나무 막 심어서 그냥 음? 그렇게 만들고, 거기 이제 공원으로 만들고, 그 제방에 탄탄한 면이 생기면 그거로 도로 내고, 그 다음에 뒤에 그 생태 구간이라는 거 만들고, 생태 공간이라는 거 만들어 가지고 그, 이, 그 공원 만드는 거죠. 습지 만들고 이렇게 되면서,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보조 제방 구간, 보조, 보조 제방 구간은 여러분 거기 보통 뭐를 만들겠어요? 제방구, 제방에다가는 차 다니는 도로를 만들고, 보조 제방에다가는 여러분 자전거 도로 만들고, 이런 식으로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저류지 만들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댐이죠. 이제 우리가 보라고 만드는 건데, 이제 다목적 제방, 다목적 댐, 그리고 이제 배수 펌프장 중간중간에 왕창 짓고, 이런 식의 지난, 그러니까 구십 년대 말에 그 이후에 한 이십 년간의 노력 끝에, 그 노력의 와중에 이제 오세훈, 시, 오세훈 시장도 약간 삽질을 해서 오세, 오세이돈 소리 듣는 그런 <laughs> 일도 벌어졌었고, 그러면서 이제 그 도시 우수관, 우수관 크기, 그리고 뭐 저수지로 흘러가는 그 설계, 이런 것들을 대, 대대적으로 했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모두 어, 이런 게 정치가 우리가 맨날 정치가 욕을 하지만 아무튼 여야 가리지 않고 여야 가리지 않고 이 치수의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열심히 해서 지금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타의 모범이 될 만큼 지금 치수가 거의 완벽한 수준까지, 완벽, 완벽이라는 건 있을 수 없죠. 자연재해에 대해서 완벽한 이런 건 있을 수 없는데 대, 세계적, 세계 어디에 내놔도 꿀리지 않는 정도의 치수 시스템을 도시를 중심으로는 완벽이 됐다, 완벽하게 돼가고 있다. 근데 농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촌 같은 경우에는 그, 그 농촌 같은 경우에 왜 치수에 대해서 완벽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안 하냐면, 지금 이게 뭐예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전부 다 도시에 있잖아요. 도시에 홍수가 나서 물에 빠지지 않는 거에 대해서 열심히 한 건데, 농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뭐가 문제입니까? 물, 농업을 할 때 물이 가뭄 들었을 때 그 물 부족 사태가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치수에는 홍수 관리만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식수나 뭐 이런 그 농업용수 같은 거를 확보하는 것도 있는데, 그 농업용수 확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지금 대한민국이, 그래서 이제 이명박 대통령 때는 어느 쪽은 넘, 넘치고 어느 쪽은 줄고, 뭐 북부지방에 호우가 나서 유량이 넘쳐나는데 남쪽에는 물이 적고, 그리고 기후대, 기후급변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전국의 하천을 전부 다, 다 연결해가지고 물이 부족한 걸 이렇게 흘려내려 보자, 이런 거를 응? 엠비 각하가 했었던 건데, 이명박 대통령이. 전 그거 지금 와서 보니 되게 훌륭한 생각이었다라고 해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걸 사대강이라고 묶어, 묶고 뭐 기타 등등 정치투쟁을 지랄 염병을 하면서 어? 다 독립수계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보호 쌓고 그 정도로 끝났는데, 지금, 지금, 지금 현상을 보자고요. 지금 이 중부지방에 비 왕창 내리고 남부지방에 비가 안 와서 계속 남부지방에서 이거 식수 걱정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이천억짜리 문재인 취소시킨 그 담수화 플랜트도 얘기를 했지만, 응? 바닷물을 수돗물로 써야 되는 이런 사태까지 왔는데, 전국의 그 수로들을, 강들과 이 치수를 다 연결해서 홍수 나는 거를 넘어서 물 부족이 어, 벌어지지 않도록 하천을 재설계하는 일을 지금 또 남아있는 대한민국의 정치의 과제가 아닐까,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 결국은 선전선동 때문에 막혔던 거, 저는 지금 와서 보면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 어, 그가 하자고 했었던 거, 수계를 연결하는 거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지금 남쪽에서 해갈이, 남쪽은 해갈이 안 되고 뭐 이 중부 지역, 이거 참 중부 지역, 북한하고 생각해서 중부 지역이라고 하는 거죠. 아무튼 이 수도권 일대의 해갈, 그리고 남부 지역의 해갈이 안 된 이런 상황에서 엠비가 옳았다, 이런 <laughs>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그냥 우리나라의 치수 관련돼서 제가 오늘 이거 아침에 자고 일어나자마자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이런저런 자료를 봤는데 이걸 또 수다를 안 떨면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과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조회수 더럽게 안 나오겠지만 이런 게 재밌어요. <laughs> 저는. 음.